아, psyko 아이디를 쓰고 있는 코뚱잉.
드레이븐을 통해서 또 엠브이피를 두 번이나 받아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드레이븐이 좀 예상이 되는데 이런 부분을 제이팀은 밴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준비된 양 팀의 오늘의 매치 바로 만나보시죠.
버틴다라는 걸 좀 증명해줘야 됩니다. 어?
어 그리고 이거 이랩 자르반 점멸 빠집니다. 하지만 맞점멸에 이어지는 연계됩니다.
점멸까지 좀 시원하고 뺐고
Korea Streamer 팀. 아, 이거를 가겠는데요.
깔끔하게!
가겠는데요. 선취점 가져갑니다. Korea Streamer.
어, 약간 낚시성 플레이도 가능하거든요.
네. 못 봤죠?
레나타와 함께 시너지가 날 수 있어요.
오공은 귀환한 이후에 상자 위쪽으로 향합니다.
어, 아, 부메랑.
어! 이거 어떻게 느꼈나요? 못 느꼈을 수도.
그래도 어, 어, 이거 근데 끝까지 쫓아갈 수 있지 않나요?
못 느꼈어요. 못 느꼈어요. 점멸 빠집니다.
끝까지 쫓아갈 만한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한 번 더 땡기고 bottom에서의 킬을 만들어냅니다.
와, 나탈리.
야, 튕기는 부메랑이 약간의 그 제이팀 잘 못 봤었던 것 같고 중력포 타이밍에 자르반과 연계를 통해 깔끔하게 애쉬를 끌어냈습니다.
네.
예.
bottom 주도권도 아펠이 최고라거든요.
이거 리산드라도 오긴 하거든요. 어? 분신조사 이거 막 묶였어요.
어, 분신녀석 썼는데 거기다 리산드라 왔을.
점멸 빠집니다. 그리고 아, 여기까지만.
어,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이미 전령을 챙겨놓은 상황이라 나쁠 게 없죠.
그렇죠. 어우. 월광포까지.
근데 마무리하기는 좀 힘든 딜이죠.
예. 뭐 데미지적인 부분만 집중했었던 것 같습니다.
충분히 측면이 부족할 수 있어요.
어, 이거 아디오스, 아디오스 정화 없어요. 아디오스 정화 없거든요.
혹시 한 번에 홀령질주는 있는데 조식에 아, 이거 조금 위험한데요.
연계되면서 훈련질주 빠지기 전에 주정화 살, 아 이게 아 이게 빠져나가지네요. 이러면 나탈리 대가바 쓰긴 했습니다만 잡아내고 갑니다.
어! 데려갔으면 용은 못 치겠지만 정글이 잡혀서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 전에 bottom 쪽은 좀 깼으면 좋겠는데 이거 약간 이거 그래도 순간이동?
좀 에, 빠져나가는 게 네.
조한슨 순간이동으로 합류할 수 있어요.
아래 훈련질주 쓰면서 와요.
순간이동 합류할 수 있고 백크가 지금 붙어주기 때문에 결국에 동수 싸움이거든요. 사 대 사.
아, 이거 코뚱이가 라코가 그래도 뒤쪽 점에 빠집니다.
거기다 지금 자르반 와서 조금 더 버틸 수 있나요? 조금 더 버티면 역으로 잘 낚았거든요.
그리고 순간이동 오면 예, 광신 아 광 그리고 야,
역으로 잘 낚은 개념으로 월광포화 그리고 나탈리까지 왔을 때 나탈리 점멸 있어요.
네, 상대의 노림수를 가지고 있는 순간이동을 통해서 한번 반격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확실히 순간이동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아들이는 움직임이 좋았죠.
네.
상대의 마오카이를 끊어낼 수 있었고요.
자, 오른에 이거 대장장이 신의 부름 있긴 한데 있긴 한데
근데 이거 포커싱 나가면 대장장이 신의 부름 쓰기 전에 녹아요. 쓰기 전에 녹아요. 쓰기 전에 녹아요.
대장장이 신이 오긴 하는데 박치기가 안 됩니다.
쓰기 전에. 아, 아니 코리안 스트리머 팀
오, 나, 어, 나탈, 나탈리 예.
좋은데요?
이게 지금 십일회는 집에 가서 투코 뽑아왔는데 코뚱잉 선수는 주머니에 돈이 두둑합니다.
그렇죠.
골드가 두둑해요.
그리고 지금 알류의 선수 내려오면서 대장장이 신의 부름 쓰게 되면 이건 근데 뒤로 한번 물려야겠는데요.
주정화살 정화 풀어냅니다.
특히 상대방이 전령까지 푼 거라서 초시계는 있는데
어, 백크가 백크가 자, 일단 한 턴 버티긴 했는데 이게 살아도 산 게 아닌 것 같은.
점멸이 있거든요. 전 점멸도 있고 초시계도 있고 오히려 어그로 핑퐁하고 월광포
어? 그리고 뒤쪽 빠져나갑니다. 이걸 설마 한 번 더 점멸 빼냅니다.
이거 그래서 베크가 결국에는 잘 빨아들였고 조한슨과 함께 어 자르반 점멸 이번에 너무 잘 들어갔고요.
조한세리 조한세리 강신까지 쓰면서 애쉬를 끌어냅니다. 그리고 나탈리진 등장. 예.
이걸 케이알에스가 완벽하게 반격합니다.
코뚱잉! 와! 삼 킬 영 데스 사 어시 미드까지 똑같이 밀어주면서 용 주도권도 갖게 되고요.
네. 이 와중에 백크는 top으로 가요. 타워 밀겠다는 거죠.
와, 이거 근데 백크 빨아들이는 게 장난 아니었는데요?
아니,
타워가 밀려도 역전이 많이 나오는데
네, 매로 확인했어요.
근데 이거 치면서 빨아들이고 한타 봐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오른 부르나요? 오른 순간이 녹습니다.
이게 순간이동을 빼는 개념까지는 너무 좋았어요. 한타구도 봐야죠.
그리고 매혹 점멸 빠집니다. 라코, 리산드라 백크.
그리고 백크, 조한슨, 나탈리가 앞라인 잡아줘야 돼요.
오,
대장장이 신의 부름.
그리고 일단 백크 버텨냈어요. 레나타의 궁극기를 통해서
결국에 앞라인을 계속해서 잡아줄 수 있다라는 건 이건 지금 코뚱잉 선수가 딜할 수 있는 각이 나오는 순간 괜찮아 보이거든요.
예, 네.
피바라기까지 투커로 뛰어났고
자, 미드 쪽 그래도 역시나 그 십일회 진공청소기가 좀 강력하긴 합니다.
이거 top 쪽에 순간이동이 레넥톤만 있기 때문에 top으로 간 거, 이거 이거에 걸리면 안 돼요.
어, 어, 수정화살 지나갔고요. 그리고 뒤쪽 순간이동 회전격 잘 들어가긴 했는데
이런 거에 걸리면 안 되거든요. 레넥톤 뒤, 레넥 뒤텔, 조한슨 뒤텔 타고 라코도 지금 근데 베크가 뒤에 딜라이너들을 제대로 물어줬거든요.
라코로 갔습니다. 예.
다시 한번 궁극기와 초식에 아 존야로 버텨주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백크? 백크 살았어요.
그리고 이거 코뚱잉 체력 풀피입니다.
음. 아, 참, 아, 이게 그래도 갈 땐 가더라도 이거 아리를 물고 가서 훈련결주 없잖아요.
어, 아 그래도 대각변. 근데
그대로 마무리.
이거 잡게 되면 용 주도권은 여전히 코리안 스트리머 팀이 잡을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야, 이거 백크가 죽기 직전에 바로 아리의 발목을 붙잡고 죽어서.
아니 근데 이 선수들 그냥 합이 너무 잘 맞는데요?
그러니까요.
한타 구도를 봤을 때 그 싸움이 열리자마자 조한슨이 디테일각을 잡아주면서 제이팀이 안 싸우면 안 되는 상황을 또 억지로 잘 만들었어요.
아, 이건 Korea Streamer 팀이 아니라 코리아, 코리아 슈퍼팀이라고 얘기해야 될 정도로 좋은 활약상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레이븐을 했을 때는 앞라인에서 먼저 poking으로 한두 대씩 때려주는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번 경기에선 앞라인을 잡아주는, 특히 조한슨도 나탈리도 믿고 버티고 있다 보니까 코뚱잉 잡기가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노데스입니다, 코뚱. 야. 오우. 이런 거 하나하나.
근데 위쪽에 라코 그래도 오 오히려 아디오스?
매혹 수정화살 라코 버텨냈어요. 그리고 훈련결주 없거든요. 아, 하나 있어요.
오히려 아디오스를
어, 잡아내. 이건 코뚱잉이 솔로 킬. 그리고 대격변에.
이거 그리고 아디오스 다시 한번 묶어놔서 코뚱잉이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각이고 조한슨!
와, 이거 너무 깔끔한데요, KRS.
아니 너무
아니, 오공은 어떻게 잡았죠?
이건 코뚱잉 선수가 오공과의 그 맞대결에서 그냥 딜로 찍어 눌렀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여전히 그 수정화살의 변수는 남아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수정화살 한번 맞았을 때 딜로 하나를 찍어 잡아야 되는데 이게 뭐 조한슨이라던가 나탈리로 들어간다면
수정화살! 정화 있긴 한데, 정화 있긴 한데, 그리고 조한슨이 나를 잡고 가라!
조한슨이 앞라인 강신으로 버틸 수 있나요?
나를 잡고 가라!
버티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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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서 코뚱잉이 코뚱잉 코뚱잉이 딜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각이 나오고 백크 한번 더 어그로 끌어주고
그러면 백크 와요, 백크 와요, 백크 와요! 위쪽에서는 오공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백크 한 번 더 어그로!
라코와 함께 코뚱잉 그리고 나, 나탈리 왔어요. 나탈리 개창!
야!
아 한번
아펠리오스가 잡히긴 했는데, 어? 근데?
이거 차 타이드?
어, 십일르? 십일르? 예?
타이드한테 가려면 스킬 쿨 돌아야 되거든요. 시간 조금 필요해요.
십일르? 이거 라코까지 어떻게?
이거, 이거 라코 내주고 라코까지 내주고 라코는 내주더라도 나머지 살아가면서 스킬 쿨, 아 정비 한번 해야죠.
아오! 네. 음.
쳐보나요?
상대 레드도 카운터 정글에 들어갔고 이거 지금 결국 코뚱잉 오거든요.
네.
아 근데 조한슨 죽으면 안 돼요.
그런데 조한슨 강신 그리고 너 훈령절주. 근데 알이 너무 빨라요.
아 이거 한 틱 한 틱 한 틱 조금만. 아 이거 도끼 다 해야 되는데.
어떻게 더블유 지금 광클 중인데.
도끼 도끼.
아, 훈령절주 왔어요.
아 그럼 일단 살아야 돼요.
훈령절주 왔어요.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그리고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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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광포화 그리고 코뚱이 코뚱이 코 아, 조 코뚱이 아 코뚱이
그리고 코뚱이 월광포와 나탈리가 다 묶어놨거든요. 용 먹었어요. 사용 화염영혼 먹었고 이거 화염영혼 먹으면 코뚱잉이 코뚱잉이 다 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림인데요. 와 quadra kill.
아 quadra kill 코뚱이.
와 뒤늦게 다시 살아나서 합류했을 때 이 각자치는 너무 잘 잡았습니다.
아군이 벌어준 시간을 바탕으로 화염의 영혼까지 가져왔고요. 마지막 한타 쪽에서는 코뚱잉 선수에게 quadra kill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대로 경기까지 한번 가져와 보나요?
어 그래서 혹시 펜타까지 한번 보나요?
아, 이거 펜타까지.
펜타까지 보나요?
아, 펜 비공식 pentakill.
펜 어 비공식 penta 지지.
에, 지지. 아, 이전의 경기에서는 Korea Streamer 팀이 아쉽게 아, 팀플래시에게 패배를 하면서 오늘 어떻게 보면 설욕전이에요. 이 매치를 반드시 승리하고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전면 세이브.
아, 어!
어, 이거는 아, 더블 키멜이 없어서 백크가 정리됐고요.
아 근데 이거 잡히면 안 돼요. 아, 아, 아.
그리고 애쉬가 미드로 등장.
롤이라는 게임도 오 대오 게임이라 스노우볼이 한번 굴러가기 시작하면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이템만 좀만 더 나왔어도 와, 좀 더 이득을 봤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어, 그래도 이거 선 넘었죠?
이런 거?
훈령질주 없는데 점멸 있긴 하지만.
백크 와서 거기다가 사백 골드 들고 있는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백크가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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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점멸 써 하는 거예요. 에, 칠백 골드. 어우.
이런 건 좀 괜찮은데요?
현상금 좋아요.
네.
어, 이거는 예, 그냥 주는 게 주는 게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돌풍으로 빠집니다. 음, 그 다음.
이것도 맞받아칠 생각 안 한. 어!
어, 순간이동 뒤쪽 가요? 매호.
맞받아치기에는 화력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 적대적인 수가!
그리고 백크 백크 그리고 아, KRS 갑니다.
혹시 적대적인 수가! 와! 한타 진짜 잘했는데요 케이알에스?
그라가스 잡아냈고요.
와 근데 방금 칼날부리 라코이치 기가 막혔습니다.
네. 아, 케이알에스가 이걸 한타로 다시 한번 극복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골드 격차 천 골드 안쪽입니다.
와 여기서 지금 미드 일 차 내주는 것도 당연했고 여기서 맞받아치는 게 어려운 것도 팩트였거든요.
네.
와 근데 지금 여기서 라코 궁 적대적인 수와 함께 회전격 들어가서 앞라인 세 명 묶고 지금 조한슨이 들어가서 자기 개발적으로 딜러진 다 묶어놨어요.
야, 근데 이걸 와. 네. 음.
그리고 삽니다. 이니시적인 부분이 애쉬가 완벽하진 않아요.
네.
궁 원툴.
어. 야, 자발 탈진.
이래서 자발 올린다. 원딜이랑 아니 지금 소라랑 육 레벨 차이 나요.
아니 이거 조한순 상대 궁 다 뺐어요.
거기서 와!
그리고 아, 세주아니 만년설이 닿지 않았습니다만 데미지로 마무리.
만년설이 마무리 한다는데 와!
그리고 북원까지.
bottom 이 차가 밀리기는 했지만 상대 정글과 서폿을 끊어냈기 때문에 이거 bottom wave 포기하면서 장, 지금 바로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이거 갈 수 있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상태의 코리안 스트리머 bottom 쪽에 내각타운 지켰고요.
주요 딜러 라인과 탱커 라인들이 살아있긴 합니다.
월광포와
월광포와 주문보호막으로 맞아갔고요. 하지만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못 막죠.
여기서 아,
푸딩 잡아냅니다.
드디어 아뚱잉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잡았고 바론까지 이어져 막을 수 있어요.
아이, 현상금 가져왔거든요.
그렇죠.
코뚱잉 바론 다시 한번, 바론 다시 한번 수정화살.
대신에 대신에 이거 바론은 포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 정도 이득 거뒀으면 골드 역전했으면 이제 푸건 오니까.
음. 네네네. 어, 백크. 애쉬 공 뺏었어요.
애쉬 마법 수정화살 그리고 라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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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대적인 수
그리고 그라가스 쪽, 그라가스 쪽. 아, 근데 네. 아, 근데 다 묻히긴 했는데 여기까지.
다 묻혔고 월광포와 아직 딜이 조금
야, 적대적인 수 썼는데 너무 아쉽네요.
조금만 더 잘 컸다면 하는,
네. 아, 저 매날리기 진짜.
결국 좀 까다롭죠. 근데 진짜 이게 이거 치면서 다시 와 다시 와 그리고 강탈 강탈 또 돌았어요.
다시 쳐요. 다시 쳐요. 오공은 네. 오공 회전격도 있고요.
백크 누구 컷 뺐을 건가요? 백크 뒤로 돌아서
나탈리. 그리고 백크 매우 맞았습니다.
혼령질주 뺐고 혼령질주 뺐고 소라부터 마무리 소라부터 마무리 소라 마무리 그리고 앞라인 조한슨이 버텨주고 제인 다시 물었어요.
소라부터 잡아냈어요. 그리고 조한슨 더해지는 백크 연계 잡아내야죠.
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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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식해 조식해.
잡아내야죠. 아펠리오스.
그리고 이거 지금 아펠리오스 체력 관리 잘 됐습니다.
네.
오 그냥 아펠리오스 체력 관리 잘 됐고 아펠리오스니까 어차피 푸건 너도 들어올 수 없잖아를.
치나요? 피바라기 있으니까 들어와요?
근데 강타 싸움 봐야 됩니다. 강타 싸움 강타 싸움 강타 싸움 강타 싸움 강타 싸움 강타 와!
푸거로 왠지 들어올 것 같은데요? 강타서 푸건 먼저 잡아내고 좋아요. 아, KRS
코리안 스트리머 미 미드 이 차가 밀렸어도 이 정도면 코리안 스트리머가 역전했죠.
코뚱잉 부활. 예. 아, 금방이에요.
네.
네.
벌써 여섯 시입니다.
근데 이거 소라기의 궁극기도 왔습니다. 백크 쪽 만년설이. 그래도 자, 일단 조냐.
근데 똑같 아! 좋냐?
그리고 회전격 대박.
와 회전격! 와 회전격 초대박!
그 다음 아, 근데 푸딩은 못 잡았고요.
근데 푸딩 수호천 아 지금 이거 나탈리가 수호천사 있어서 어그로 한번 제대로 끌었고 아, 이어지는 페크 강, 강탈 연계.
예. 연계가 쉽지 않네요.
근데 이런 바론 주도권이 있죠.
바론 쪽 상대의 궁극기 모두 빼냈으니까. 그리고 이거 백크는 세주아니 궁 뺏어 왔어요. 궁극기에 대한 value가 코리안 스트리머 팀이 좀 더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뚫고 와볼래?
예.
어차피 바론 우리가 먹을 건데 바론 획득!
어? 가져갑니다.
그래서 백크 일단 일단 이거 뚫어주는
강타, 강타 싸움. 어? 가야죠.
뚫어놓고 이거 한타 봐야 돼요.
수정화살. 그리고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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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한타구도 어 요시로 녹으면 지금 아리 텔 타고 오는 위치가 너무 멀어요.
네. 그리고 아, 조한슨!
너무 멀어요. 아리 아리 멀고 조한슨 앞라인 들어와서 푸딩까지 제이는 혼자 있고
조한슨이 죽지 않습니다. 이건 아, 아리 뒤쪽 빠져나갔고요. 조한슨의 수호천사 푸딩까지 땡겨오면서 그대로 마무리.
와 푸딩 마무리. 결국 코뚱잉이 다 회복했습니다.
아, 예. 아, 이렇게 뒤쪽에서의 상위권을 거의 확정짓는 그림인데요.
누가 자기의 발톱이 리스크가 있고 물몸이래 이렇게 이니시 다 할 수 있는데
이다음 그렇습니다. 케이알에스에게 이다음 남아있는 매치가 센고쿠기 때문에 아, 이 게임 이기면 거의 큰 산은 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거기다 혼령질주 뺏어서 다시 한번 올광포와
아, 소라기의 수정화살 맞추긴 했는데 어?
그런데 어어 예.
어 근데 이거 끝낼 조금만 침착하면 조금만 침착하면 침착하고 음 여기서 못 끝내도 사실 상관없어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네.
이미 유리하게 맞춰놓은 거라.
그래도 이왕이면 끝냈으면 좋긴 하겠거든요.
맞습니다.
아니 훈령질 줄.
나탈리 살아요.
야 이걸 이걸 막아요.
그리고 코뚱잉 타워 깼고 코또 와 넥서스 지지
코뚱이. 아 코뚱이. 아 이거 nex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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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이렇게 되면서 아, KRS 같은 경우에는 D조 일 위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아,
코뚱이님 한국 스트리머 뽑는 기준이 뭐였나요? 일단은 저한테 섭외가 왔어요. 제가 팀장이고 제가 팀원들을 섭외를 한 거예요. 매튜를 라코랑 이렇게 둘이 섭외를 하고 라코가 미드가 백크가 나왔고 백크가 이제 나탈리를 섭외하는, 약간 같이 재밌게 하자 이렇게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존나 재밌더라고.
투코로 뛰어났고.
지금 팔 강 상대 누군지 이게 아나 다? 모르는데 티원 선수들이랑 붙을 수도 있어. 한국 스트리팀이 예상 밖 선전을 펼치며 우리나라 대표팀 중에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 캬!